자, 보죠. 봐봐요. 상자가 총 몇 개죠?
네 개,
네 개의 상자입니다. 근데 반드시 뭐가 돼야 돼요? 일, 그러니까 한 개의 공이 들어가는 상자가 있어야 되죠. 맞습니까?
네.
그러면 한 개의 공이 들어가는 상자를 미리 만들어요. 네 개 중에 하나를 뽑아서, 이건 뭐예요? 공 네 개 중에 하나를 뽑은 거예요. 공 네 개 중 하나, 알겠습니까? 또 상자 네 개 중 하나를 뽑아요. 됐습니까? 그럼 걔를 거기다 넣었다고 치는 겁니다. 그럼 걔는 딱 하나가 들어갔죠. 맞습니까? 그러면 나머지 공 세 개가 있잖아요. 그 공 세 개를 나눌 거예요. 어떻게 나눌 건지 볼게요. 세 개로 그냥 한 방에 넣어버릴 수 있죠. 맞습니까? 또 어떻게 넣을 수 있어요?
두 개 하나.
두 개, 한 개가 되겠죠. 또 한 개, 한 개, 한 개가 되겠죠. 이걸 다 계산하면 답이겠네요. 뭐가 잘못했을까요?
이거 지난번에 연우가 했던 풀이 아니에요?
네.
어떻게 기억했어요?
그 네 개 중에 한 개 넣고 나서 나머지 세 개 배열할 때 삼빵빵 둘 하나 빵 하나 하나 넣는 건 다른 경우니까 파란색이랑 빨간색 곱하는 게 아니라 더해야 돼요.
음. 얘네들끼리 더하는 거고 이게 곱하는 겁니다.
그거 알아서 그렇긴 한데.
하이 국밥 대결.
<laughs>
말해봐, 말해봐.
연우 뭐가 틀렸는지 찾아봐. 틀린 풀이야.
어, 일단 네 개 중
지금 저거 이해 못함?
야, 근데 잘 들어요.
네 개 중 한 개는 맞았어.
저거 이해.
야, 야, 내 말 들어.
그 씨오
이 실수를요, 이십칠, 이십팔 번, 화톡 이십칠, 이십팔 번에서 제일 많이 해요.
음.
이거를 과연 특정 친구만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일, 일, 일 있을 때 일이 겹쳐요.
네.
한 개, 한 개, 한 개 들어가는 경우.
그것만 그렇습니까?
그것도 그렇고 이 할 때도 겹치고.
그렇죠.
오버카운팅
뭔 말이냐면 이 공 네 개 중에 한 개를 여기서 골랐잖아요. 그쵸? 거기서 A가 뽑혔다고 칩시다. 오케이? 여기서 하나 남은 게 D라고 쳐보죠. 됐습니까? 여기서 D가 뽑혔을 때 여기서 A가 뽑힐 수 있는 거잖아요. 남을 수 있는 거잖아요. 이 케이스가 같지 않나요? 맞죠?
네.
중복해서 세줄 수 있잖아요. 여기서 A 골라줬을 때 얘가 혼자 들어간 거예요. 맞아? 여기서는 D가 들어가는 케이스인 거잖아요. 그 케이스와 여기서 D가 골라졌을 때, 맞아요? 여기서 누가 골라져요? A가 골라지면 어때요?
같아요.
서로 다른 걸로 셌지만, 서로 다른 걸로 셌잖아요. 하지만 실제로는 어때요? 같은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또 답은 맞아요. 여기까지는 수정이 되는 거죠.
말 이해해요?
네.
하지만 얘가 문제입니다. 걷잡을 수가 없어요. 얘는 걷잡을 수가 없죠. 왜요? 너무 많아서. 이해했습니까? 말 이해하나요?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건 반드시 중복이 나와요. 똑같은 게 또 세진다 이 말입니다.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 여기 그러니까 네 개의 공이 공 이름이 A, B, C, D예요. 잘 들어요. 이거 진짜 실수하면 큰일 납니다. 상자 X, Z, X, Y, Z, W 자체도 사실 X, 상자 이름을 잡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죠. 맞습니까?
네.
얘 뭐죠? 여기서 A가 골라졌어요. 혼자 들어갈 게 A라고 가정하고 문제 푼 거잖아요. 근데 얘에서는 어떻게 돼요? 만약에 두 개 들어갈 게 B, C고 얘가 D가 혼자 들어가는 거라고 쳐보세요. 지금 이 케이스를 여기다 넣는 거죠. 상자 네 개에다가. 근데 여기서 재수가 온 붙어서 얘가 D를 뽑을 수 있잖아요. 이게 사 씨 일이. 그리고 B, C가 여기 뽑히는 거예요. B, C 카드다 야. 봐봐요. 그리고 여기 A가 뽑히는 겁니다. 이거와 이게 다른 상황인가요?
같은 상황.
같은 상황이죠. 중복해서 두 번 센 거잖아요. 이게 A, D로만 중복해서 두 번 센 거지 이게 B, C로 A, B로 너무 많아요. 세질 게. 맞죠? 네. 그래서 틀렸습니다. 이해했나요? 자, 그러면요. 이 문제는요. 어떻게 되는 건지 봐봐요. 넣은 공이 어떻게 돼야 돼요? 이 문제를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보여드릴게요. 한 개인 상황을, 넣은 공이 한 개인 상황을 만들어낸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맞아.
맞아? 그러면 그 넣은 공이 한 개인 상황 자체를, 오케이? 반드시 있게끔 만들면 되는 거겠죠. 어디부터 가능한 겁니까? 삼, 일. 공 자체를 먼저 분할해 놓습니다.
네.
공 자체를 불안해, 분할을 해요. 이해했어요? 또 누구죠?
이 하나 하나.
그쵸? 이, 아, 이, 일, 일 됐죠? 이해하세요?
네.
그리고 이, 이도 되, 아, 이, 이는 안 되죠. 누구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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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얘밖에 없죠. 분할하는 경우의 수를 생각해보면 되겠죠.
네.
얘는 그냥 뭐만 해주면 돼요. 네 개 중에 세 개만 골라주면 세 개 한 개로 분할이 될 거고, 얘는 어떻게 해야 돼요? 네 개 중에 두 개, 두 개 중에 한 개, 한 개 중에 한 개, 이거 이백분의 일이죠. 얘 때문에 분할. 얘는요? 그냥, 그냥 네 개가 따로 있다. 끝. 얘는 분할 한 가지죠. 이제 그 다음에 분배를 해주면 되죠. 분배. 상자 네 개에 넣어줘야 되는 겁니다. 어떻게 넣어주면 돼요? 사 피 이죠. 얘에서 왜 사 피인지 이해하시죠?
맞죠?
네.
얘는요? 사 피 삼이에요. 얘는 분할이 돼 있는 상황이라 네 개 중에 세 개 골라서 배열해주면 끝인 거죠. 말 이해해요?
네.
네.
알아들어요?
네.
네.
얘는요?
오케이.
그냥 사 패 끝. 정답입니다. 이거 다 더하면 되겠죠.
아.
이해했어요? 자, 계속 가죠. 이거 됐죠? 여기까지?
네.
구십칠 번부터 오늘 칠 번부터 나가봅시다. 이거 잘 모르겠으면 저 민규 형님한테 좀 물어보세요.
그러니까 이 패를 먼저 나눠놔가지고
네.
야, 연우야.
일끼리 같은 상황을 만들어주는 거라고요?
네.
맞잖아.
네, 네.
오, 일 번 우회전 좌회전은
이제는 봐봐요. 서로 다른 세 덩어리를 배열만 해주면 돼요.
오? 몰랐잖아. 동신이?
그래서예요.
몰라. 응, 그때 안 몰랐어.
네.
알려줄까? 알려줄까 그냥?
그러니까 여기서 A, B, C, D와 D, C 자리 바꾸는 게 사라진 거예요.
여기 근데 내가 질문한 거 아니야? 누가 할 건데? 몰라.
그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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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인 거잖아.
여기 여기 올 때는 무조건
서로 다른 세 개를 배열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런 게 사 피 삼이죠.
무조건 여기 와야 돼. 무조건 여기로
이것까지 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무조건 여기.
이게 안에 있으면 D, C도 다른 걸로 세요.
안 왜? 내 걸로 알려줄게.
어, 네.
나 손으로 할게.
나눠졌으니까 그 배열만 하면 되죠.
무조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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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야 돼.
됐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자, 이제 하죠.
우회전 할 수 있는데.
내가 질문한 거 아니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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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있는 게
뭐가? 자, 가죠.
그냥 하나씩 보이는 거 따로
좌회전이 없는데.
봐봐요.
중보가
야, 얘 잘 봐. 교차로 P와 교차로 Q를 지날 때, 오케이? 직진 또는 우회전을 할 수 있대요. 하지만 뭘 못한대요?
좌회전.
좌회전을 할 수 없답니다.
좌회전.
말 이해하시겠어요?
네.
네.
그러면 A에서 B로 가는 최단 거리를 생각하는 건데 잘 봐봐요. 이걸 이렇게 선으로 볼 수 있어야 되는 거고요. 맞죠?
네.
네.
이거 왜 질문했는지 알 것 같으니까 잘 들으세요. 우리 A에서 B까지 가는 거죠.
네. 네.
근데 피 큐를 안 지나가고 B로 간다고 칩시다. 맞습니까?
네.
네.
그 다음 A에서 피 큐를 지나가고 B로 간다고 치죠. 오케이?
음.
조심해야 될 건 누구만 조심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만 조심하면 되는 거죠. 왜요? P를 지나갈 땐 우회전 또는 직진밖에 안 되니까요. 여기 P를 여기서 아래에서 올라갈 땐 어떻게가 가능해요? 이렇게 되고 이렇게도 되고. 하지만 뭐가 안 된다는 거예요?
아.
여기서 올라올 땐 이게 안 된다고요. 좌회전 안 되잖아요. 어, 시, 씨발. 앞으로 가다가 일로 가면 왼쪽 직진. 조, 조졌네.
아, 이게 여, 아, 여러 방면에서 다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까 그러니까 일로 갈 때는 뭐예요? 이렇게 갈 때는 이렇게 가고 직진, 좌회전, 직진.
아, 네, 아, 알겠어요.
예. 됐나요?
왜?
이해했어요? 어렵나요? 하죠.
한 명 더 땄다.
<laughs> 현우 잘한다. 걱정하지 마. 예원아, 저러니까 다 이제 차인 거니까. 자, 보죠.
하지만 예원이는 신경도 쓰지 않는 듯한 느낌이다. 자, 봐봐요.
팔점까지 꼈어.
어, 예원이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아.
내 행복이었는데.
자, 봐봐.
얘는 같은 만 되셔야겠다.
P에서 P로 갔다 Q로 가는, 그러니까 피, Q를 안 지나가는 경우의 수를 세봅시다. 이거 됐습니까? 이해했어요?
네.
어떻게 세요? 혹시 나, 바, 바, 나의 바까, 바뀐 점 찾아볼 눈치챈 사람? 뭐가 바뀌었을 거야, 나의?
어...
근손실.
수영.
수영 그대로인데요?
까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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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관심 좆도 없다.
흰머리가 사라졌다.
니 미래가 사라졌다. 무슨 씨발.
옷이 바뀌었다.
삼 일째 똑같은 옷이야, 개새끼야.
정답 내성 발톱.
어?
어?
내적인 요소라고요?
흰 눈이 거의 다.
어?
보여요.
어?
어?
반창고를 뗐다? 야!
아, 얼굴에.
어, 어제 떼셨구나.
어디 반창고?
오늘 때서 병신아!
오늘이에요? 일월 일일이라면서.
어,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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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에 붙어 있었는데
어? 오늘 아침에 붙어 있었죠?
어디 반창고?
가서 씻고 병원 갔다 오면서 떼줬어요.
병원에서 찾았다고요?
네.
흉터가 없네요?
당연하지. 그러니까 병원을 그렇게 열심히 가지. 야, 여기 염증이 터져갖고 다 터뜨렸어.
아, 아 기억났다. 쌤 그 독감 걸려, 아, 여, 염증 걸려가지고.
옆에서 승원이가 반창고가 어디 붙어 있었냐?
씨발. 야, 염증이 터져갖고 진짜 막 그 내가 몸 원래 염증이 뭐 알죠? 다 안 좋은 곳으로 몰리고 터지잖아요. 근데 그게 다 여기 쪽으로 얼굴 쪽으로 몰린 거예요. 얼굴이 안 좋나? 그 씨발. 여튼
은서가 그래서 얼굴이?
아, 은소는
아,
유나가 그래서?
아닌가? 자, 봐봐요. 갑니다.
얼굴이 염증이야.
얘는 어떻게 하죠? 이거 단독으로 못 구해요. 이거 단독으로 못 구합니다. 얘를 구하려면 얘가 필요해요. 어떻게 되는 건지 보시죠. 일단 A에서 B로 가는 전체 경우의 수는 오른쪽으로 다섯 번, 위로 세 번이죠.
네.
이거 됐어요?
네.
네.
이게 전체죠.
네.
얘는 얘는 이제 A에서 P를 거쳐서 Q, B로 가는 경우를 잡아봅시다. A에서 P로 갔다가 B요. 아까 전에 어떤 찐따 새끼가 겹친다라고 했는데 이건 절대 겹칠 수 없죠. 이유는요? 진행 방향의 대각선으로 점잡으면 절대 안 겹칩니다. 어떤 씹찐따인가요? 됐죠, 여기까지? 됐나요, 여기까지?
누가 누가 그랬어?
민규 같은데?
나 아님, 나 아님.
현우야! 봐봐요.
저예요?
아, 그냥, 그냥 너는 그냥, 그냥 현우야. 알겠지?
현우.
그냥, 그냥 뭐 없어지면 다 너야. 알겠지? 봐봐요. A에서 B로 가요.
아,
갈게요. 삼 팩을 이 팩으로 나누면 되죠.
삼 팩 이 팩.
네.
P에서 B로 가는 건 사 팩을 일 팩, 오 팩을 사 팩으로 나누면 되죠.
응? 네.
오,
이게 A에서 P로 가는 거예요.
네.
A에서 P로 갔다 P에서 B로 가는 경우입니다.
네.
자, A에서 Q로 가는 경우는요.
삼 팩을 삼 팩.
사 팩을 삼 팩. 야, 민규도 안다. 자, 그럼 사 팩에 이 팩, 이 팩이죠. 여기까지 못 알아듣겠는 거야.
네.
없죠?
없어요.
끝이죠?
네.
알아요?
네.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이 두 개 더하면 답이죠. 맞아요?
네.
위에 건 누구죠?
전체에서 빼줘.
얘를 뺀 거죠. 요거. 그쵸? 얘가 이거고. 맞아요? 얘는 지금 여기서 누굴 뺀 겁니까? 귀찮지만 해줄게요. 이거죠.
네.
이거 맞아요? 됐죠?
네.
이해했어요? 그럼 이제 위에 건 해결됐고 이제 아래 거 잠깐만 볼게요. A에서 P로 거쳐 B로 가는 건데 얘는 그 어떠한 규칙도 없는 거죠. 뭐요? 좌회전이 안 된다는 규칙이 없는 겁니다. 맞습니까? 이 위에 있는 식은요, 이거 이 팩에서 삼 팩으로 가는 걸로 돼 있잖아요. 그리고 사 팩에서 오 팩으로 가는 걸로 돼 있죠. 저기서 이렇게 가는 걸로 하는 거니까요. 맞아요? 여기서 빼야 될 게 있어요. 누구 빼야 되겠어요?
좌회전.
네, 어디서 좌회전하는 거죠?
일.
여기서 좌회전하려면 여기서 일로 와야 되죠. 일단 이 경우를 빼야죠. 몇 개예요? 딱 한 개입니다. 맞습니까?
네.
얘가 못 가는 건 딱 하나죠. 이것들 중에 안 되는 건 딱 하나죠.
네.
얘가 A에서 Q를 거쳐서 이제 뭘로 가는 거예요? A에서 Q를 거쳐서 B로 가는 건데 여기서 안 되는 경우가 뭔지 보세요. 일로 온 다음에 이렇게 되는 게 안 되죠. 그 안 되는 것만 빼면 되잖아요. 다른 건 다 돼요. 여기까지 오는 방법에서가 몇 개죠? 삼 팩에 이 팩이죠. 됐습니까? 여기까지 오죠? 무조건 일로 가는 거예요. 안 되는 길을 빼버릴 거니까요. 여기서 일로 가는 게 몇 개예요? 또 삼 팩에 이 팩입니다.
일,
어때요? 더하면 답이에요.
와.
이해했어요?
그냥 뭐지?
네.
좌회전해서 안 되는 경우만 전체 경우에서 빼는 게 더 편하지 않아요?
야, 저 네모도 마무리.
오, 그러네요.
그건 그냥 그냥 되는
옛날 게 바뀌었어.
오.
이천사 년도
아니, 그건 마지막 부분이야.
지금 전현이 한 말이 더 잘 좋았어요. 이거 뭔 소리죠? 전현이 했던 말을? 안 되는 경우만 뺀 거. 네.
너
현우, 봤어? 너 나한테 잽이 안 돼.
제대로 못 들었어. 다시 말해줘.
오케이?
오,
마지막 구분해서 해놓으세요. 이해했죠?
누가 봐도 들음.
이해했어요?
바로 기억이 안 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야, 이제 니네 조심해야 돼. 문과 애들 조심해. 이제 이과 애들 하도 확통 수업 들어온다.
침범해버린다.
자, 갑니다.
근데 문과에 문, 문과밭에 이과 하나 있으면은 이과가 북 아니야?
민정 숙제 못함.
봐봐요. 이제 백삼 갑니다. 백삼.
이거 민구가 물어봤던 건데.
마지막 부분만 물어봤잖아.
그것도 모르는 거잖아요.
아니, 그건 아는 거야.
뭔가 십이의 제곱해서 답이 이번일 것 같아.
응.
오?
봐봐요.
공부 안 쳐봐서?
할게요.
여기 봐봐. 어, 서울 사람 몇 명이죠?
네 명.
부산 사람.
세 명.
이상.
씨발 그걸 모르겠니? 광주 사람,
세 명.
대구 사람. 광주 씨발 학을 뛴다 내가. 자, 내가 하루 만에 그때 우리 팔백 킬로미터였냐?
왜요?
하루 움직인 양이 야구장 갔다가 그때 그게 경기 전라도 광주였는데 왕복이 팔백 킬로미터였어?
그 광주였어요?
나 그때 운전했으면 나 눈 뒤집혔다.
원래 택시 택시 타고 왔잖아요.
그치, 케이티엑스 안 타고 갔으면 나 뒤졌어. 나 그냥 진짜 연차 차 타고 갈라 그랬거든. 차 몰고 갈라 그랬어. 근데 그랬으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마지막이었다. 자, 가죠.
이 와중에 오는 길에 사고 나가지고 지연되지 않았어요, 열차?
어, 그래서 할인 받았어요.
오,
오.
네, 꽤나 많이 들어왔죠? 근데 그때 십 분이 부족해갖고
조금 더 했어요.
좀, 아- 좀 아까웠어요.
씨발 오십 퍼센트였는데
네, 저희 창못 깨기 전법도 시도한다 했잖아요.
아, 그냥 진짜 십 분만 더 있었으면 오십 퍼센트 환불이었는데 한 십 분이 모자라서 이십 퍼센트였나 그때?
건이가 깽판 치려고 했었잖아요.
아, 맞다 맞다.
<laughs> 십 분 벌라고.
<laughs> 그거 제가 기관실 들어가려고 그랬었어요. 자, 여기 봐봐요.
이건 몰랐네.
자, 이거 됐죠? 이거 몇 명씩 선발한대요?
세 명. 네 명.
네 명씩 골라서 그 조 네 개씩
어.
너 다 떴다 벌써?
골라서, 맞아? 세 개 조로 구분하려고 하죠. 근데 그 세 개 조에는 현재 이름이 없어요. 이건 지금 존나 애매모호한 분할이에요. 오케이? 근데 한 번만 생각해 봅시다. 어찌됐든 세 개 조로 분할을 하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맞아요? 이거 잘 봐봐. 이 발상을 친구들. 오케이? 세 개 조로 분할하는 거죠. 그러니까 분할은 사실 누가 누군지는 상관없는 거잖아요.
네.
어디로 움직이는지는 상관없는 거죠. 이게 뭐만 중요하죠, 친구들아? 조가 세 개로 나눠졌다만 중요합니다. 근데 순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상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조 이름만 붙여놓죠. 에이 원이 들어간 조, 에이 투가 들어간 조, 에이 쓰리가 들어간 조. 이렇게 되는 순간 원래 얘가 어떻게 돼야 되는 거죠? 세 명을 세 개 조로 나누는 방법이 사실은 뭐예요? 삼 팩인데 구분이 안 되는 삼 팩, 세 가지의 배열이 날아가야 되는 거잖아요. 이해해요? 삼 팩에 삼 팩은 어차피 얼마예요? 일이죠. 너 이거 안 풀어봤니 혹시? 개 같은 년 안 풀었네 이거.
음.
음.
씨.
음.
괜찮아.
컷.
음.
<laughs> 현우의 도발이 시작됐는데.
저는 이제 수능 확통으로 봐야 돼요.
야.
저러니까 다인이한테 차이지. 우.
우라이
어, 현우가 걔를 찾았어.
얘 다른 애
아, 너 몰랐어, 예원이?
예? 어.
현우가 걔한테 대, 대시하다가
설마 다인이가 이다인인 줄 알았어?
아, 아,
그녀는 이미 죽었어요.
<laughs> 저지랄하고 있다. 자, 가죠.
얘다 이다이야.
이다인 아니었어.
너네만 이다이.
김다인이었으면 내가 절대 말 못하지.
내가 그래도 생활감각 좋아했어.
그치?
내 행복 행복한 시간이었어.
어. 그, 그거 누가 예전에 뭐라고 했을 때 사랑했다 쌍년아 잘 가란가?
아, 그,
누구지?
아니야, 나 아니야.
존나 사랑했다 쌍년 잘 가라. 이거 누구였어?
그, 잘 가라 미국년 만나라.
나 아니야.
양지우, 양지우 윤현지.
아, 양조 맞다 맞다.
아,
자, 됐죠? 여기까지 됐어요?
네.
이렇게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를 꽂으면서 뭐 해버렸어요? 조 이름을 만들어버렸죠. 이젠 에이 원이 들어간 조, 에이 투가 들어간 조, 에이 쓰리가 들어간 조입니다. 이제부터. 오케이? 하지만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가 들어간 거지. 그 사람이 있는 거지. 이거 일 조, 이 조, 삼 조 아니에요. 이거 일 조, 이 조, 삼 조면 이거 삼 팩 다시 배열해줘야 돼요.
네.
일 조에 에이 원이 들어갈 수도 있고 일 조에 에이 투가 들어갈 수도 있고 일 조에 에이 쓰리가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좀 달라요. 야, 저 새끼가 저거 뺏어. 저 날려 빨리 딴 데로. 뺏어 날려. 어. 오케이. 잘했어요.
오.
너 이 새끼. 이것도 못 맞춰요 병신아?
아, 얘가 숙였잖아요.
곽성준은 맞춰야지. 봐봐요. 이거 조 이름이 없어서.
<laughs> 저기 저기로 올라가.
야야, 이게 조 이름이 없어서 일 조, 이 조, 삼 조가 있으면 이거 삼 팩개예요. 만들어지는 게. 근데 얘는 조 이름이 없습니다. 얘는 뭐가 중요한 거예요? 에이 원이 들어있는 거, 에이 투가 들어있는 거, 에이 쓰리가 들어있는 겁니다. 얘는 딱 이 한 가지입니다. 얘가 기준이 되는 거예요. 이거 나중에 되면 병신 같은 것들 삼 팩 존나게 쓴다. 답 갑니다. 이 뒤에 가죠. B가 되어야 아, B가 배열될 삼 팩, C가 배열될 삼 팩, D가 배열될 삼 팩 끝. 이게 답이에요.
이백십육.
음?
아까 백사십사 누구야? 시계 시계 잠수.
다시요. 야, 자, 들어봐봐. 자, 이거 할 수 있겠어요?
네.
나중에 삼 팩, 삼 팩, 삼 팩이 답이어야 되는데 꼭 삼 팩, 삼 팩, 삼 팩, 삼 팩 네 개 쓰는 새끼 꼭 있다.
음.
이거 나중에 네 개 쓰고 나서 씨발 왜 틀렸어? 이거 지금 조 이름이 없어서예요. <clears throat> 얘에 의해서 조 이름이 구분되기 시작한 겁니다. 알아먹겠어요?
네.
끝이죠. 이해해요?
이해했어?
삼십구 개 곱했다. 삼십이 없으면 네 개가 아닌가?
이미 어제 민규에게 닦였어. 어제 민규
이해했어요?
네?
예.
네.
다음 갑니다.
아, 대박.
맞니?
말장난 하시자.
어려운 척하는 문제?
자, 가죠.
비유가 갈까?
지워도 되죠?
네.
최대 탑승.
다섯 명 선택.
지금 얘랑 방금 전에 우리가 지금 푼 문제랑 얘랑 지금 뉘앙스가 존나 비슷합니다. 진짜로. 봐봐요. 방금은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로 뭘 기준으로 잡은 거예요? 그 조가 에이 원이 들어있냐, 에이 투가 들어있냐, 에이 쓰리가 들어있냐가 중요했던 거죠. 조 이름이 없었잖아요. 얘도 총 어른이 몇이에요?
세 명.
애새끼는요?
다섯 명.
다섯 명. 애들끼리만 타면 반드시 관람차 문 열죠. 그쵸? 자, 한 명 매달립니다. 이거 남자애들이 진짜 매달려요. 잘 봐라. 애들아, 니네 관람차 문 열리면 한번 매달려 볼 거 아니야. 가위바위보에서 진 새끼 거기서 턱걸이 한번 해야지. 아니야? 이래서 이래서 밖에서 문을, 안에서 문을 안 열리게 하는 거예요.
다리 다리 걸어서 잇몸 일으키기 한번 하고,
남자애들은 진짜 해. 가위바위보에서 진 새끼.
턱걸이 한번 하고,
진짜로.
아, 어린, 어린애들.
잇몸 일으키기 한번 하고.
어?
진짜 못 참지.
어린애들.
야, 남자애들은 어리나 크다 그룹이 그룹이에요.
이거 한 번 하고.
내가 지금 어렸을 때 성격 똑같았어요. 봐봐요.
어렸을 때도 욕하시면서.
어렸을 때도 귓속말로 욕했어요. 병신 이것도 모른다고. 봐봐요. 야, 봐봐. 어른이 셋이죠. 얘는요, 어른이 두 명인 조, 어른이 한 명인 조가 중요한 거예요. 맞습니까?
네.
조 이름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방금 전이랑 똑같죠? 일 조, 이 조, 삼 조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어른이 두 명인 조를 만들어주죠. 어른 한 명인 조 들어갑니다. 맞습니까? 자, 맥시멈 몇이에요?
네. 다섯.
그렇죠. 그러면 애새끼들 들어갈 숫자 몇이에요? 삼, 이. 됐어요?
네.
사 안 돼요. 그럼 여섯 명 돼요.
네,
됐습니까?
네,
이거 지금 애새, 애새끼들 숫자예요.
네.
마지막.
일사.
끝났죠.
와.
오케이? 이해했어요?
네.
네.
끝났습니다. 얘 몇이에요? 이거 지금 됐죠? 여기까지?
하나가 삼씨이면은 다른 게.
조졌어요. 삼 씨 일, 일 씨 일이에요. 됐습니까?
대충 그러려고 했어요.
여기까지?
네.
그러면 삼 씨 이 곱하기 어차피 일 씨 일 하나 많아져. 뭐 하면 돼요? 뭐 하면 돼요 이거?
오바예요, 취소.
다섯 개 중에 세 개, 두 개 중에 두 개 하나 많아져. 맞습니까?
네.
더하기 얘 뭐예요?
도시.
끝났죠? 뭐예요?
오십일.
답이죠.
네.
모르겠는데. 없죠? 이해했어요?
네.
네.
저기서 이제 대관람차 여덟 개 중에 두 개 선택하는 거예요.
네. 이제 이제 어, 어른 둘 조인 거니까 여기까지 됐고, 여기서 여덟 개의 대관람차 중에 두 개요.
C 아니에요.
C 아니에요. 왜냐면 이제 어른 둘인 조와 어른 하나인 조로 나눠졌죠.
네.
얘네 둘이 A 열람차, B 관람차, B 열, 관람차, A 관람차는 다르죠. 다른 케이스잖아요.
다돈
C로 돼 있다고요?
뭐이?
아닌데요? 이거 해도 맞을걸요?
아, 대관람차 한 개당 다섯 명 탈 수 있는 거구나.
선택해, 선택하여, 선택하여 답변하였어.
칠십오 원순열처럼 되는 거 아니야?
난
그리고 잠깐만요. 팔 피 이 여덟 개 중에 두 개를 골라서
대관람차가 다섯 개.
그 배열이 되잖아. 팔 피.
아, 예, 예. 이거 원이죠?
원순열.
됐나요? 뭘로 나눠요? 이거 팔 아닌가요? 맞아요?
맞아요.
여덟 개가 같은 거니까 다 이거예요. C가 아니고요. 이렇게 돼 있을걸요? 그리고 거기에 팔 씨 이로 돼 있으면 이 팩 있을 겁니다.
음.
팔 씨 이에 이 팩 하면 이게 팔 피 이예요. 알겠나요?
네.
이거 팔로 나누는 이유가 원, 대관람차가 지금 원 모양이랍니다.
헐.
됐죠? 이게 답이에요. 됐나요?
Oh my god.
오늘 또 세워먹네. 미적이 다시 미적이 더 쉬워.
이해했어요?
네. 미적이 낫다.
미적이 낫다.
미적이 무한이다 이거 이게.
훨씬. 너네 일 등급 해라. 일자워킹 해야겠다.
하나는 줘야지.
자, 가죠.
하나는 줘야지.
응?
오?
어, 씨발, 이러네.
우와.
오? 넌 나한테 어.
나이스. 오?
됐어요, 여기까지?
이하 생략.
일단 일단 성준이 세 개나 안 되겠네.
네.
가죠.
정신마트
이거.
오면 잘 나왔지.
결국 재단경으로 대단한다.
이거 볼게요.
네.
자, 혹시 어렸을 때부터 수학이 궁금하여서
응?
여기 없었지 않을까요?
안 돼. 이거.
이거죠.
오?
자, 봐봐요. 얘 다 더하면 얼마게요?
삼십이.
삼십.
삼십. 삼십.
삼십이죠. 이거 둘이 더해도 얘보다 작아요.
네.
육십사는 무조건 어디 있어야 되게요? 삼 열에 있어야 돼요.
오.
육십사 하나만으로도 나머지 총합보다 더 커요. 이거의 합이 에이 쓰리잖아요. 여기가 에이 투고 여기가 뭐예요? 에이 원이죠.
일 번.
됐습니까?
네.
알아먹겠습니까? 자, 육십사는 어디 있어야 되는지 이해했어요?
네.
저 위아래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럼 여기서 갈라져야 될 건 누구냐면 얘입니다. 삼십이가 삼 열에 있을 때와 삼십이가 이 열에 있을 때가 다릅니다.
이영.
왜 삼십이로 하냐면 제일 큰 놈이 중요하죠. 왜냐면 잘 봐요. 삼십이는요 일 열엔 못 있어요. 이유는요?
그러면은 이 열이 더 작아지는 거예요.
얘를 네 개를 더해도 네 개를 더해도 삼십이잖아요. 누가 안 돼요? 삼십이보다 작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삼십이는 삼 열 또는 이 열을 받기 못했어요. 이해했어요?
네.
네.
삼십이가 삼 열에 있다고 치면요. 오케이? 이 제일 큰 두 개가 어디로 간 거예요? 삼 열로 다 간 거죠.
네.
네.
이거 세 개 다 더해도 십육보다 작습니다. 십육은 무조건 어디에 있어야 돼요?
이 열.
이 열에 있어야 합니다. 말 이해했죠?
네.
네,
네.
오케이. 상황 이해했죠?
네.
네,
자, 갑니다. 그러면 이거 먼저 설명할게요. 오케이? 자, 육십사와 삼십이가 여기 둘에 있는 거죠. 방향 바꾸는 케이스 몇 개요? 두 개. 곱하기 맞습니까?
네.
십육은 무조건 어디에 있어야 된다고요? 이 열에 있어야 돼요. 맞아요?
네,
네.
자리 고르는 거 몇 개? 두 개. 맞죠?
네.
십육까지 꽂아 넣었어요. 나머지 애들은 뭐 하면 돼요? 세 자리에 그냥 냅다 배열하면 끝나죠.
나는.
음.
말 이해해요?
네.
네.
그러니까 만약에 십육이 여기까지 써져 있잖아요? 여기도 여기도 십육이 어디가 써 있을 거 아니에요? 나머지 세 자리가 있을 거 아닙니까? 나머지 세 개는 그냥 배열하면 돼요. 왜? 무조건 십육 때문에 이 열이 더 커요.
선생님, 근데 앞뒤에는 이게 어떻게 더해도 같은 뭐 두 개 두 개 더했을 때 같은 값이 안 나와가지고 여섯 개 중에 두 개를 뽑고 네 개 중에 두 개를 뽑고 해가지고 삼 팩으로 나눈 다음에 그 이렇게 바뀐 경우 이렇게 바뀐 경우 해가지고 했어요.
네. 네. 어, 예, 뭔 말인지 알겠어요. 예, 그것도 잠깐 설명해 줄게요.